안녕하세요, 재은이에요. 제가 오늘은 엥?
냄, 냄새만으로 알아맞혀봐요.
어.
아직 안 나? 다시 다시.
잠깐 왜 뭐지? 아, 나 뭔가 알던 향인데?
어때 어때?
냄새 어때?
뭔가 똥냄새야. 아, 잠깐만. 나 한 번만 더 맞춰볼게.
알았어, 알았어. 눈, 눈 감아.
꽃게.
아니야, 아니야.
아유, 똥냄새. 어이, 이거 뭐야?
시작할게.
맛없는 거 아니지? 방부제까지 나왔지? 이거 뭐야? 대박.
구하기 힘든 거야.
냄새가 이상해. 똥냄새야. 이거 뭐야? 아, 누가 똥 쌌나 봐.
맛있어?
내가 알던 맛이야. 똥맛.
진짜?
뭔가 익숙한 맛이야.
미숫가루?
<laughs>
뭐라고?
입술 강아지?
익숙한 맛이라고.
아, 익숙한 맛.
똥, 똥만 똥 냄새 난다면 익숙해?
잘 먹어?
재은이 똥 냄새인가? 오.
잘 먹네.
어때, 어때, 맛이?
맛이 아무 맛도 안 나.
응. 응?
맛이 없어 있어? 맛있어?
맛은 있어.
진짜?
응.
음.
근데 똥 냄새 나나?
응. 이거 가루가 똥냄새인가?
어? 어? 냄새. 도둑 삼촌이 그 선물해 주신 거야, 재은이 먹으라고.
응. 어, 다 먹을 수 있겠어?
오렌지 이모 하나 줘봐.
음,
오렌지 이모.
제일 작은 거. 맛있어. 나 맛있다고 표현했잖아, 아까. 그냥 똥 냄새만 나는 거야.
오렌지 이모.
냄새. 이거 뭐야? 나 이거 먹어봐.
쓰레기 바른다.
<laughs>
쓰레기 냄새 나는데?
아, 말하실 때마다 냄새.
근데 맛있는데.
맛 없는데?
나 거짓말 안 치는데. 나 진짜 맛있는데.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재료가?
뭐야, 똥.
과일이야.
왜?
<laughs>
재은이가 먹고 싶다고 했던 건데.
왜?
응.
똥. 두리안.
음.
두리안이 이런 맛이야?
맛있다며.
맞아.
두리안이라니까 이상해?
어. 예콩이가 두리안 아이스크림 먹고 빽빽 했어.
어, 입냄새가.
자, 이모들도 드셔봐요.
아니야, 재은이 다 먹어.
내 말 이해 못했어? 한국 사람 입맛은 안 좋나 봐. 이렇게. 자, 자, 내 말 이해 못했어?
아니야, 재은이 먹어. 먹기 싫어서 그렇지.
아니야, 나눠주는 거야. 나눠, 나눠, 나눠.
아, 입에 두리안.
<laughs>
이거를
아저씨 맛 알아. 똥맛.
베트남 말하는 줄 알았어. <laughs>
<laughs> 근데 반 맛있고 반은 토할 것 같아.
이모가 미안해.
그럼 이거, 이모가 먹어봐. 맛.
이모 먹었어.
한 번 더 드셔.
이모 이거 맛있는데? 이모 괜찮은데?
그럼 이모 이 가루 먹어봐. 다 나눠줘야지. 응, 공평하게.
아, 괜찮아.
내 말 이해 못했어? 일단 이거 집어 한 꼬집.
음, 가루가 맛있네.
이거를 재은이 먹이려고 사오신 정성을 생각해서.
다 먹었죠?
와,
잘했다. 두리안이 어땠나요?
두리안은 뭔가 새콤달콤 똥 쓰고 바삭바삭해요.
또 주면 먹을 거야? 또 주면 먹을 거야?
<laughs> 또 주면 <laughs> 아, 잠깐만 기지개 한 번만 피고.